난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한번 도전해봐, 부딪혀봐. 절대 실패란 건 없어. 무조건 해보는 거야. 한번 도전해봐.
자, 이제 보니까 코드에 대해서는 정말 마지막으로 취급하는 페이지가 왔습니다. 175페이지. 텐션 노트를 포함한 코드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근데 여기 보니까 그 아랫단에 보니까 말이죠. 이 책은 기초 악전편이기 때문에 텐션에 관한 자세한 이론은 설명하지 않고 저자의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동영상 강의에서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제 이 자리에서 설명을 해야 되겠죠. 텐션 노트를 포함한 코드라 그랬으니까 텐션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제 이런 얘기죠. 그동안 아마 여러분들이 음악 공부에 조금 관심을 가졌다면 아, 텐션에 대한 막연한 기대와 알고 싶어하는 그런 것들이 아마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살펴보죠. 텐션이라는 것은 우리 이제 영어 단어 사전에도 보면 뜻이 긴장, 긴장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긴장, 텐션, 긴장이라는 거. 그래서 음악에서는 여기 어떤 뜻인가 하면은 소리에 긴장을 주는 소리, 이런 얘기예요. 코드에 긴장을 주는 소리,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보통 소리에서, 보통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깨끗한 소리에서 텐션 노트가 들어가면 여기에서 이렇게 뭔가 좀 캥기는 듯한 소리가 포함되는 이런 소리들을 텐션 노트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텐션은 아무거나 막 쳐서 긴장을 주면 되느냐? 그런 건 아니고 일정한 그 약속이 있어요. 약속. 그런 약속을 충족할 때 텐션 그럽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우리 코드 공부를 할 때 맨 처음에 이렇게 코드의 구조를 할 때 이렇게 해서 3도씩 쌓는 코드는 이렇게 1, 3, 5, 7, 9, 11, 13까지가 가장 큰 사이즈라 그랬어요. 그죠? 왜냐하면은 13 다음에는 다시 뭐예요? 이 첫음이 다시 돌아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요 아래 단 요 4개를 기본 코드로 쓰고 위에 요 3개를 텐션으로 쓴다 이렇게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진짜 텐션은 어떤 것인가 하면은 규정이 이렇습니다. 아, 고전에 그래서 요 아래 4개의 음을 우리가 하위 코드 노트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요 3개를 가지고 상위 코드 노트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텐션은 요 상위 코드 노트를 말하는데 요 중에서도 어떤 조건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조건이 뭔가 하면 이제 요게 진짜 이론이에요. 하위 코드 노트로부터 장구도 위의 음을 텐션이라 한다. 이래요. 정의가. 텐션의 정의가 그래요. 그러면 하위 코드 노트로부터 항상 코드는 말이죠. 1대1의 관계예요. 자, 이 음으로부터 장구도 위, 이 음으로부터 장구도 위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자, C로부터 장구도 위 음이 뭐예요? 여러분들 그 음정 계산할 때 13도까지 했었잖아요. 그죠? 장구도 위를 계산하려면 빨리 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요? 한 옥타브 낮춰서 장 2도 아니지. 낮춰서 계산해서 거기에다가 플러스 7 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죠? 자, 장구도는 결국은 뭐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장 2도에다가 7을 더하면 되는 거죠. 그죠? 장 2도가 결국은 뭐예요? 장구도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C는 장 2도가 뭐예요? 장 2도는 5음이잖아요. 5음. 그러니까 이 C의 텐션음은 실제로 이건데 계산하기 좋게 싹 내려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된다 얘기예요. 도레, 요게 바로 텐션이다. 텐션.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텐션이라는 얘기죠. 그죠? 요거는 뭐의 텐션이다? 요 음에 대한 텐션이다 이 말이에요. 요 C에 대한 텐션이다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요 E에 대한 텐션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자, E에 대한 텐션 하려면 5는 미가 되니까 파의 샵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요래야 요게 텐션이 됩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요 파, 요 상태로는 텐션이 안 되고, 어떻게, 파 샵 해줘야 바로 이 E에 대한, 미에 대한 텐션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화성학 자세히 공부하면 이제 뭐, 요 1도, 1 메이저 7에서는 뭐, 얘는 텐션이 안 되고, 뭐 이제 이렇게 배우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장구도 위음이 텐션음이다. 여기까지만 공부하세요. 요 세부적인 거는 이제 재즈 화성학 공부하실 때 하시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요 이음으로부터 이음의 텐션은 뭐냐? 자, 이음의 텐션은 결국은 뭐냐? 저기 위에 있을 거 아니죠? 그죠? 요 5음 2가 라잖아요, 라. 여기에 있는 이게 텐션이란 말이에요. 여기 있죠? 그래서 이것의 텐션음은 이것이 된다. 아시겠죠? 요걸 텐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각 화음별로 이렇게 해보면 텐션이 뭐 두 개도 나오고 세 개도 나오고 어떤 건 한 개밖에 안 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코드에서 이제 이름을 부를 때는 <clears throat> 텐션은 이렇게 찾아요. 텐션은 이렇게 찾고 그것을 부를 때는 <clears throat> 항상 코드는 뭐예요? 그 루트, 근음으로부터의 도수를 부르는 게 코드 이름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만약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면 코드 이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C, 장3도 빠지고 장7도니까 메이저 7 하고 5음 보니까 생략, 여기까지 됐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1, 3, 7, 5 하고 나머지 그랬잖아요. 그죠? 나머지. 이제 남은 게 뭐 있어요? 이거 두 개 남았잖아요. 그죠? 나머지는 뭐야? 숫자 작은 것부터 큰 걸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적으면 돼요. 괄호 안에다가. 그럼 뭐야? 요거 뭐야? 9이죠, 9. 그죠? 그래서 괄호 안에다가 9 하고 여기서 요거는 몇 도예요? 13도잖아요. 13도, 그죠? 장 13도. 그래서 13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드의 이름은 C major 7, 9, 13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제 그리고 나서 이 책을 한번 봐봐요. 175페이지. 책을 보니까 대편성 음악의 경우, 소편성 음악의 경우 이렇게 해놨어요. 아, 글씨를 먼저 한번 읽어봅시다. 텐션 노트를 포함하는 코드들은 그 구성음의 개수가 많아 필연적으로 복잡한 사운드를 낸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그죠? 한꺼번에 많이 치니까. 일반적으로 대편성 음악에서는 코드 구성음을 다 쓰는 편이고 소편성의 음악에서는 구성음의 개수를 줄여서 쓰는 것이 일반적이다.
구성음을 줄여서 쓸 때는 텐션음을 발생시킨 기본음 1, 3, 5음을 생략합니다. 자, 요게 이제 이론이에요, 이론. 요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려야 되겠네. 여기서 대편성 음악이라는 것은 그 풀 오케스트라 있죠. 그런 오케스트라 음악에서는 이거 다 써요, 다 써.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쫙 나와도 그 울림이 딱 들려요. 근데 우리 뭐 이런 소편성 있잖아요. 뭐 포리듬의 음악들, 뭐 트리오, 콰텟 이런 것들은 그 작은 편성에서 이거를 이렇게 다 칠 수가 없어요. 사람 손도 모자라고 연주가 안 되기 때문에 음을 이 많은 음 중에서 이렇게 골라서 빼서 쓴단 말이에요. 그렇게 뺄 때는 어떤 조건이 있단 말이지. 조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아까 도, 미, 솔, 시 하고 텐션이 여기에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요 텐션음을 만들어준 원래 그 하위 코드 노트가 있잖아요. 하위 코드. 요거를 뭐가 만들어줬어요? 얘가 만들어줬죠. 그죠? 얘가 이 음을 만들어줬어요. 그죠? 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생긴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이 음이 얘를 만들어줬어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대편성일 경우에는 그냥 이거 다 쓰면 되고, 만약에 재즈 피아노 솔로라든지 이건 아니면 뭐 포리듬이라든지 작은 앙상블 이런 데에서는 쓸 때 사람 손이 이게 모자라니까 음을 줄여서 연주할 때는 요 발생시켜준, 얘를 발생시켜준 이 음, 얘를 발생시켜준 이 음들을 빼고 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9이다 예를 들어서 도, 미, 솔, 시, 레 이래가지고 C major 7, 9 이렇게 이랬을 경우에 다 써도 되지만은 만약에 줄일 경우에는 어떻게 쓰냐 하면은 이 9음을 쓰려면 이거 발생시켜준 이 음을 빼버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빼고 어떻게 실제로 연주는 어떻게 해요? 미, 솔, 시, 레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뭐야? 코드가 이거 E-7이잖아. 그렇죠? E-7. 그런데 어떻게?
베이스에서 얘는 피아노가 치는 거고 베이스와 기타. 베이스는 뭐예요? 여전히 C를 그냥 봉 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 합쳐져 가지고 C major 7, 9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베이스는 root를 쳐주는 거예요. Root. 그래서 베이스가 굉장히 이 합주를 할 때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베이스가 딴 소리 삥 쳐버리면 코드 자체가 딴 게 돼버리니까. 자, 그러면 9일 때 그런데 만약에 9, 9, 13이면 그럼 어떻게 되나? 마찬가지죠. 자, 여기에서 여기 13음이 여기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듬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가 빠져나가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남는 소리가 뭐예요? 미, 솔도 빠졌으니까 미, 라, 시, 레 이렇게 남게 된다. 미, 라, 시, 레 이렇게 남아요. 그럼 뭐예요 이거? 이게 무슨 코드예요 이거? E7 sus4가 되네. 그죠? E7 sus4. 그런데 뭐야? 베이스는 역시 C 하고 빵 친단 말이죠. 그럼 뭐가 돼요? <clears throat> C major 7, 9, 13 이런 울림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뭔가 느낌이 좀 있습니까? <clears throat> 자, 아니야, 메이저 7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 책을 한번 보세요. 책을 보니까 대편성일 경우에는 이렇게 있는 거 다를 치고, 그래서 줄일 경우에는 그 오른편의 소편성 음악의 경우하고 그려놓은 그런 코드로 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이론을 이제 아셨으면 코드를 딱 보고, 야, 이거 뭐야, 도대체 분석이 안 되네, 이런 것도 어떻게 분석이 되겠죠 이제. 그렇죠? 네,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시면 정말 이제 코드에 대해서는 정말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자신을 가져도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의 이론을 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176페이지 텐션 노트를 포함한 코드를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1번의 두 번째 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1번의 두 번째 보니까 와, 복잡네.
자, 이렇게 그려져 있고, 베이스에서는 여기 하나가 그려져 있고, 미, 솔, 시, 파, 미, 솔, 시, 파 그려져 있고, E의 플랫이 있고, C의 플랫이 있고, 그 다음에 옆에 라, 도 이렇게 붙어 있고, 라에도 플랫이 있네. 와, 다 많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굉장히 많네. 그죠? 자, 일단은 우리 코드 분석을 해봅시다. 일단은 이렇게 복잡한데 베이스에서 뭐가 뻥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root라는 얘기죠. 그죠? Root. 그러면 자, F 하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F를 기준음으로 해가지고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면, 자, F, F, 그 다음에 A, 플랫, C, 그 다음에 미 플랫, 그 다음에 솔, C 플랫. 결국 이런 코드가 되겠네요. 그죠? 쭉 이렇게 쌓아보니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베이스. 그러면 뭐야? 자, F 단삼도니까 마이너, 또 7음은 보니까 이거 뭐야? 플랫 있으니까 단 7도니까 7. 그 다음에 요거 완전 5도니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거 두 개 있네. 요거 뭐야? 파솔, 이거 5음이니까 뭐야? 9. 자, 파 C 플랫이니까 완전 4도죠. 그죠? 싹 C 플랫 내리면 완전 4도. 완전 4도는 코드 이름에서 뭡니까? 11이죠. 11. 그죠? 플러스 7 하면 11 나오잖아요. 완전 11도. 완전 11도는 코드에서 11. 코드 공식에 나오죠, 거기. 자, 11. 자, 요런 코드가 되겠어요. F-7, 9, 11. 이런 코드예요. 자, 그 다음에 그 1번의 세 번째 거 보니까, 와, 맞네요. 여기에 하나 그려져 있고, 솔, 시, 레, 파, 라, 도, 미 하고, 파, 샵 있고, 도에도 샵이 이렇게 달려있네. 이야. 그러면 일단은 root가 G다요. G, G. 그 다음에 자, G부터 요거 솔, C 장삼도니까 넘어가고, 그 다음에 7음 보니까 뭐야? 파샵 솔 반음이니까 뭐야? 장7도 뭐야? 메이저 7. 메이저 7. 그 다음에 시레, 아, 솔레니까 완전 5도 5음 넘어가고, 자, 여기까지 됐어요. 이제 위에 3개나 돼 있네. 그죠? 자, 솔라 5음이니까 뭐예요? 9. 그죠? 9. 그 다음에 도샵, 솔, 도샵 하면 솔도, 완전 4도, 솔, 도샵, 정사도. 정사도는 뭐예요? 코드 이름에서 정11도. 정11도는 샵 11. 그 다음에 솔, 미, 솔, 미, 미죠. 솔, 미 뭐예요? 장6도. 장6도 더하기 7 하면 장13도. 장13도는 뭐예요? 13. 13. 이런 코드네. 그래서 G major 7, 9 sharp 11, 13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코드 이름을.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1번의 다섯 번째 거 보니까 C 이렇게 그려져 있고 도미 솔 시 레 라, 도미 솔 시 레 라 그려져 있고 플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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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랫. 아이고, 이렇게 그려져 있네. 자, 그러면 일단은 베이스 C, 그 다음에 C 장3도 넘어가고 플랫이 단 7도니까 7, 그 다음에 완전 5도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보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단 2도 됩니다. 그죠? 이게 단 2도니까 뭐예요? 7 다음엔 단 9도. 플랫 9 코드 이름으로 플랫 9. 그 다음에 요거 뭐야? 싹 내려서 라 플랫 보니까 뭐야? 단 6도. 그러면 더하기 7 하면 단 13도. 단 13도 뭐야? 플랫, 플랫 13. 자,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C7, 플랫 9, 플랫 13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슬슬 감이 잡히죠? 예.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모든 노트가 다 있는 거를 해봤는데 이제 줄여놓은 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보자. 어디에 가야? 여기 있네. 3번의 세 번째 거 한번 보세요. 3번의 세 번째 거 보니까, 예, 파 돼 있고, 미, 솔, 시, 레 이렇게 돼 있어요. 와. 그러면 여기까지 안 배우고 앞에까지만 공부했던 사람이 코드 한다고, 야, 이거 뭐야, 이거 E-7잖아. 이거 잘못 그렸네 하고 <laughs> E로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이거 완전히 딴 동네 가는 거죠.
자, 공부를 이제 조금 더 하신 여러분들은 딱 째려보고 이건 뭐야 이거 텐션이잖아. 그래서 이제 한번 봐요. <clears throat> F가 나왔다. 그럼 일단 F 무슨 무슨 코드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자, F 무슨 코드라고 보는데, 아, 도대체 이거 분석이 안 되네. 그죠? 자, 전부 한번 그려보는 거야. 파, 라, 도, 미, 솔, 시, 레. 아, full size네. Full size. 그죠? 보니까, 자, 파, 다 했는데, 이거 봐. 미, 솔, 시, 레. 여기 나오잖아요. 미, 솔, 시, 레. 아이고, 텐션이 몽땅 나왔네. Seven note, 그죠? 그러면 뭐야? 자, 여기, 솔 나와 있고, 시 나와 있고, 레 나와, 텐션 세 개가 다 나와 있네. 자, 미는 뭐예요? 미는 여기 장 7도. 자, 요 텐션음을 쓸 때는 뭐야? 기본 노트를 없애버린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반대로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아, 요 놈이 나왔으니까 요거를 발생시켜 준 것은 뭐예요? 요거보다 한음 아래라는 얘기죠. 그죠? 한음 아래. 그러니까 장 2도 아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텐션은 장 9도 위니까 텐션의 입장에서 보면 장 2도 아래, 장 9도 아래 음이 기본 노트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것의 기본 노트는 뭐가 되겠어요? 이게 되겠죠, 이거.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의 기본 노트는 이것이 될 것이고, 이것의 기본 노트는 이게 된단 말이죠. 이렇게. F 딱 나오잖아요. 그죠? F. 그리고 여기에 E가 있으니까, 결국은 뭐예요? F major 7의 텐션을 몽땅 다 쓴 거예요. 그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나? 얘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없으면 뭐예요? 그냥 E-7이죠. 그죠? 얘가 있으니까, 아, 이거는 F 무슨 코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요렇게 보니까 F major 7, F major 7의 텐션이 몽땅 다 들어와 있어요. 그죠? 지금 여기 하위 코드 노트는 텐션들을 몽땅 쓰니까 다 빠져버린 거죠, 지금. 그죠? 그러니까 F major 7에 이제 계산해보자. 파에서 솔은 5음이니까 9. 자, 파에서 C는 뭐야? 파 C는 정사도라 그랬어요. 그죠? 정사도에다 7 더하니까 정11도. 샵 11. 그 다음에 파에서 레까지는 파, 레, 요메. 6도잖아요. 그죠? 장 6도. 그러니까 뭐야? 장 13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코드는 F major 7, 9, sharp 11, 13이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베이스의 반음 아래의 마이너 7은 참으로 아름다운 사운드를 낸다. 뭐 이런 말도 있어요. 자, 이해됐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4번에 첫 번째 거 해봅시다. 4번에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보니까, E, 자, E 무슨 코드다. E 무슨 코드인데 뭐야? 파, 솔, 샵, 그 다음에 도, 레 이렇게 있다. 자, 뭐 이상하게 나왔다. 그러면 일단은 저거는 텐션을 썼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E 무슨 코드니까 한번 쌓아보는 거야. 미, 솔, 시, 레, 파, 샵까지. 네, 그죠? 아, 도도 있네. 라는 없고 도까지. 이렇게 돼 있네. 아, 이게 파가 아니고 솔 샵이구나, 솔 샵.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뭐야? 미, 솔, 샵, 시, 레니까 일단은 뭐야? E7. 그 다음에 여기 있어요. 뭐야? 미, 파, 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아, 플랫 9 이렇게 될 것이고, 도는 뭐야? 내려서 보면 미도 단 6도니까 뭐야? 단 13도 이렇게 나오겠네. E7, 플랫 9, 플랫 13 이렇게 되겠어요. 자, 지금 이제 그 줄였던 거 몇 개를 풀어봤는데, 이런 것처럼 우리가 그냥 이렇게 그 피아노에 오른손만 이렇게 보면 간단한 우리 뭐 7, 뭐 메이저 7, 마이너 7 요렇게 보이는데 베이스가 딴 소리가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텐션 노트를 쓴 거구나 이렇게 빨리 눈치를 채셔야 돼요. 자, 지금까지 이제 코드에 대해서 오랜 시간 동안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이제 이걸로서 코드 공부를 마칠 텐데, 여러분들이 이 코드 파트에 들어와 가지고 빨리빨리 잘 안 된다, 계산이 안 된다 하는 것은 뭐야? 음정 공부가 덜 된 거죠. 그죠? 그러면 지금이라도 음정 파트로 다시 돌아가셔서 많이 해보시면 좋겠어요. 결국은 이 기초악전이라는 건 뭡니까? 이 기초악전이라는 거는 결국은 음악 공부의 가장 처음 출발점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이게 기초가 안 돼 있으면 앞으로 배우는 뭐 여러 가지 이론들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막힙니다. 그러니까 좀 귀찮거나 또 뭐 힘들더라도 꼭 그 음정은 확실하게 마스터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악전 과정은 아니지만 이 코드를 여기서 잘 공부해 두시면 앞으로 다른 이론 공부할 때 굉장히 힘이 된다는 거, 그거를 아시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다시 돌아가서 다시 반복해서 연습을 계속 하시고, 잘 되시는 분들은 책을 잘 만나서 잘 됐다는 감사의 글을 <laughs> 좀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코드 공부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조음김 하면서 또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